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준. 아, 왜 자꾸 나 이름 까먹냐.
그래, 너 조용히 좀 해줘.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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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폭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새로 도, 새로
증거 폭시 맞죠?
새로 유튜브로 유튜브를 사용하게 된 김민지가 아니고 제 본명은 김민지고요. 액괴랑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학교 파우치 소개를 해볼 거예요. 학교 파우치는 이거고요. 집에 파우치는 이렇게 두 개로 두 개를 지금 항상 가지고 다니고요.
여러분, 제가 그 구독 많이 해주시면 이뱅도 열 겁니다.
네, 일단 학교 파우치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그리고 마크만 찍을 거고요.
일단 이런 이렇게 립스틱이 있어요. 일단 어떻게 나타나냐면요.
갈고리.
이건 젤 립스틱 같아요. 그래서 젤 립밤 같은 거예요.
어, 이상해. 갑옷 안 입으면 이상해요, 왠지.
이거 아주 아주 잘 나타내요. 그리고 이거는요 그냥 공병이에요.
맞죠? 어제
제가 이 동영상 올리고 이거 이 공병을 가지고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음, 이거 제가 진짜 만든 건데.
이거는요. 이거는 어,
됐습니다. 여러분,
물립밤이에요. 물립밤.
이거 제 세상이고요.
오, 흘렸다. 네, 일단 요렇게. 이거는 정말 손에 안 묻어요. 그 다음 요거는요, 주황색 틴트예요. 이렇게 두 개가 돼요.
이거는요, 뭐냐면요,
그래서 제가 수제로 만든 것도 많고 그래요.
누나가요, 이거 들어왔다가 바로 나왔어요.
되게 색이 좋아요. 엄청 색이 좋고요.
그래서 지금 들어오는 겁니다.
이거는 망고시드 데이트 뽀얀 용기 데이트 워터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오늘의 진짜 그거는 이거고요.
선크림이고요. 거울입니다. 오!
진짜 목적은?
오, 제가 그 전에 김민지라는 이름으로 제가 만든 게 있어요.
목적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너 어디서 나왔지?
한 개가. 만든 게 한 개가 있는데 그거는 그냥 상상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 망했어요.
네, 그 다음에 집에서 사용하는 파우치를 소개할게요.
여기 있다.
일단 선크림 있고요.
슈.
이거 립밤인데요.
계속 내려가 보죠.
안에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제발 끝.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제발 구독.
그리고 이렇게
구독하자.
이게 있습니다.
큰 걸 보면 여기에 뭐가 없는 걸 알게 된다.
핸드크림 있고요. 그리고 이건 방금 전에랑 똑같이 망고시드 뽀얀 용기 데이트 워터 많고요.
으, 보기 싫어요.
그 다음 요거는요, 러블리믹스 디저트 립밤 일 호 스트로베리예요.
못 올라갔어. 음, 시간 없네.
네, 이렇게 요것도 제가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건 러블리믹스 미니 페퍼핀 핸드크림 삼 호 화이트 계열이고요.
어, 여기 거기잖아. 거기잖아.
이건 러블리믹스 미니 페퍼핀 핸드크림 일 호 베이비 파우더예요.
사람이 지키고 있어, 왜? 깜짝아. 깜짝아, 이거 깜놀했어.
근데 다 다르더라고요.
나도 깜놀했어.
이거는요, 제가 수제로 만든 립밤이에요. 그냥 젤리밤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냥 입술 쓸 때 틈틈이 바르는 립밤이에요.
됐어, 그냥 가.
이게 왜 들어갔지? 이게 학교 파우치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왜 여기 들어가 있죠?
여러분, 이거요. 되게 큰 맵이거든요.
<laughs> 참 신기하네.
엄청 크죠?
네, 아무튼 여기까지 파우치 소개였고요.
오. 아! 렉 걸렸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살려주, 어.
바이.
역시나, 나의 복시는 위대해.
오케이. 됐어, 나 다 했어. 우후, 위, 하.
어때?
하.
이 갈고리의 맛을 봐라! 보세요, 금방 죽이죠?
음.
원래 속도가 이랬나? 찾아보지. 쭉쭉쭉쭉 가다가 옆을 보면 바로 좀비가. 저기 성을 한번 가볼게요. 우리의 위대한, 우와, 성이다. 우리의 위대한 성이다. 네, 우리 성입니다. 우리 성에 오신 걸 환영. 거의. 여러분, 제가 진짜 궁금해서 말하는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크 하시는 분들 무슨 식으로 하시나요?
아, 오늘은요.
댓글창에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백개랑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두 번째,
댓글창에 준 폭시님 사랑해요 한 번만 해주세요.
어, 동영상, 두 번째 동영상을 벌써 찍게 되었어요.
부탁합니다. 여러분, 제발요.
두 번째 동영상은요, 어, 수제 틴트?
살려주세요. 절 좀 살려주세요. 부탁합니다, 여러분.
물틴트 만들기를 할 거예요. 일단 준비물을 소개를 할게요.
폭시 사랑해 한 번만요.
일단 요거, 이게 립 틴트거든요, 이게.
딱 한 번만 해주세요. 부탁합니다.
그리고 이런 립 틴트, 둘 다 립 틴트예요. 그래서 일단 립 틴트가 한 개가 필요해요.
쭉쭉쭉.
그리고 이런 젤 틴트가 필요하고요. 젤리밤, 그리고 이건 된장입니다.
가기가 싫어요.
이게 원래 너무 투명하지가 않아요.
무서워요, 너무. 너무 무서워.
원래 그렇고요. 네, 그리고 그냥 이걸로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만들기 시작할게요.
왜, 왜?
일단은, 아, 그리고 물!
뜯어보면 아무것도 없죠.
물도 필요합니다.
어때요? 신기하죠, 여러분? 여러분 부탁합니다. 들으셨죠? 제 요구 들으셨죠? 여러분? 묵시사랑에 한번. 플리즈. 묵시사랑. 알죠, 여러분? 그래주시면 저는 더욱더 많은 유튜브를, 유튜브와 그것을 올리겠습니다. 이런 맵도 제가 직접 깔아서.
네, 물을 일단
아, 아파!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 아, 깔렸어. 왜 여기?
어, 물 너무 많아.
여기는 왕만이 올 수 있는 자리라네.
일단 이만큼 정도만 넣어볼게요.
여기는 여러분, 왕만이 올 수 있는 자리인데요.
이만큼 좀 넣어주었어요.
다른 시민들도 와요. 왜냐고요? 미친 시민들이니까.
일단 저 여기 구독자분들 다 구독! 오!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을 해주시면 준성이가 참 좋아해요.
그리고
부탁합니다.
저는 제가 제가
아니, 준성이네. 구독을 해주시면,
이백 넣을게요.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어마어마한 특권을 드리겠습니다.
네, 소소합니다.
특권 이벤트.
제 동생도
이벤트. 여긴 어디?
좋아해요.
난 누구?
동생이 찍어요. 그래서
쭉쭉 가보자 한번.
제가 원래 동영상 찍고 있었어요.
어.
동영상 찍고 있었는데 이름을 깨랑으로 하고 싶은데 김민지라고 한 거예요.
거긴데 여기. 얘 거긴데. 여, 여기 여기 그때 제가 제가 그때 거기 거긴데
깨랑으로 싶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동영상을 다시
더하기라 그러니까 여기 먼저 가보자.
만들었고요. 제가 동생이랑 마크하는 걸 주로 찍을 거예요.
여러분 누나랑 마크를 제가 좀
동생이랑 마크하는 거를 많이 많이 찍을 거고요. 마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만의 세상이야. 나만의 세상이야.
일단 발라볼게요. 맛있어요. 빵이에요.
와, 경기장이다.
제가 먹방도 많이 찍었어요.
와, 경기장이다. 와, 진짜. 와, 진짜.
빵도 많이 찍었어요.
와, 그저 나오는 게 감탄이네요. 와, 진짜.
얼굴 전개는
와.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와, 대박 잘 만드셨다.
언제 할지
만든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이것으로,
음, 마크 알았죠?
이것으로 제 맵 리뷰를 마치고요.
어,
네, 이제
이건 왜 이렇게 안 되는 걸까요?
여러분 즐겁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왜 이렇게 안 되지? 완성이거든요? 네. 이것도 제 파우치 속으로 뿅 들어갈게요. 네.
여러분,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틴트 만들기였습니다. 물틴트 만들기였습니다. 바이!
여러분, 여러분들도 즐겁고 재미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